오늘 소개해드릴 개인 작업은 아들을 위해 디자인한 폰트인 리온 산스입니다. 리온 산스는 geometric sans-serif 계열의 코드로 만들어진 폰트입니다. 코드로 만들어져서 동적으로 글꼴의 굵기를 변경할 수 있고 custom 애니메이션이나 형태를 변경하는 등의 다양한 효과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몇 가지 기능을 살펴보면 코드에 저장된 좌표 정보에 line dash offset을 사용해서 드로잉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고 폰트의 크기 영역을 확인할 수 있도록 그리드를 보는 기능이 있습니다. 거기에 색상을 관리하는 기능을 추가해서 단색뿐만 아니라 glyph마다 색상을 변경할 수 있고 linear gradient 함수를 사용해서 gradient 컬러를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각 좌표 간의 비율 값을 사용해서 패턴 형식의 폰트를 만들 수 있고요. 동일한 방법으로 wave effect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HTML5 canvas의 속성을 이용해서 저희 다른 개인 작업인 노니노니에서 만들었던 컬러풀한 폰트를 만들 수 있도록 했습니다. Pixi.js라는 2D 그래픽 WebGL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면 일반적인 canvas 드로잉으로는 구현하기 힘든 metaball 효과를 폰트에 적용할 수 있고요. 동일한 효과를 사용해서 object가 다른 모양의 object로 자연스럽게 변하는 morphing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가 어떻게 영감을 받았는지 먼저 좀 설명을 드리면, 컴퓨터에 뭔가를 그린다는 행위는 좌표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좌표값을 알고 그 거리만큼 선이나 도형을 그리는 것들인데요. canvas에 두 점을 찍으면 서로 연결해서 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 이 선을 특정 비율로 나누고 그 값을 알고 싶다면 그 비율을 t라고 정의하고요. 앞에 좌표인 A는 t가 0이고 뒤에 좌표인 B는 t가 1입니다. 0에서 1까지의 비율을 계산하는 거니까요. 그럼 A와 B 사이에 10%, 50%, 70% 같은 비율 t값을 구하는 걸 수학 공식으로 만들어 보면 이렇게 시작점인 A에는 1에서 비율 t를 뺀 값을 곱해주고 끝점인 B에는 비율 t를 곱해주면 되는데, 이 공식을 사용해서 t값을 0에서 1로 증가시켜보면 선 위에 점이 이동하는 애니메이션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학적으로 접근해서 공식을 만들고 그 공식을 사용해서 화면상의 물체의 움직임을 정의할 수 있는데요. 저는 이게 frontend의 매력이라고 생각해요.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점이 3개일 때 A에서 B로 이동하는 점을 하나 만들 수 있고요. B에서 C로 이동하는 점을 하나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만든 두 점을 서로 연결해서 이 연결한 선 위를 지나는 점의 움직임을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점을 연속해서 그리면 이런 곡선이 나옵니다. 이게 일러스트나 포토샵에서 path tool로 그릴 때 사용하는 베지어 곡선입니다. 이게 2차 베지어 곡선이고요. 이렇게 점을 4개, 선을 3개로 하면 3차 베지어 곡선입니다. 컴퓨터가 그림을 그리는 방식을 생각해보면 내가 직선이나 곡선 위에 원하는 좌표를 찾을 수 있다는 말인데요. 이 방식을 이용해서 폰트를 디자인했습니다. TrueType이나 OpenType 같은 폰트 파일로 제공되는 폰트가 아니라 각 glyph마다 좌표값만 가지고 있고 이 좌표값을 이용해서 canvas에 폰트를 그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동적으로 선이 그려지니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고 선의 굵기도 자유롭게 바꿀 수 있다는 장점이 생기죠.
거기에 앞서 설명드린 직선과 곡선의 특정 비율을 나눈 좌표값을 가져오고 해당 좌표값에 이미지를 추가해서 화면처럼 다양한 형태의 폰트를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그 좌표값에 애니메이션을 추가하면 이런 wave effect 같은 customizing이 가능한 효과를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폰트의 이름은 둘째의 이름인 영리할 리, 어질 온, 김리온에서 따와서 리온산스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성이 김씨라서 김리온인데 이씨였으면 이리온, 오씨였으면 오리온이 될 뻔했어요. 폰트 제작 방법을 설명드리면 일단 일러스트에서 선과 커브, 그리고 원, 세모, 네모 같은 geometric shape을 이용한 폰트를 그립니다. 폰트를 그릴 때는 O나 H 같이 기준이 되는 폰트를 먼저 그리고 그 폰트의 그리드를 바탕으로 다른 폰트들의 모양을 잡아갔습니다. 모든 폰트를 다 그린 건 아니고 기준이 되는 폰트를 그리고 그 비슷한 폰트들은 코드에서 바로 수치를 변경하는 그런 방법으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폰트를 그릴 때는 몇 가지 룰이 있었는데요. 일단 폰트에 특정 이미지를 입혀서 폰트의 모양을 변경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폰트 자체의 디자인은 최대한 단순한 도형에 가깝게 디자인했습니다. 하지만 대문자 G의 경우엔 오른쪽에 있는 선 때문에 무게감이 더해져 보이니 형태를 약간 조절해서 눈으로 보기에 비율이 맞게 해주었고요. 그리고 O 같은 둥근 글자는 flat한 문자들보다 조금 크게 그렸습니다. 원과 사각형의 면적의 비율이 달라서 원을 조금 크게 그려줘야 시각적으로 균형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소문자 A 같은 경우는 이렇게 헬베티카 A 형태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퓨추라랑 비슷한데요. 드로잉 애니메이션을 그릴 때 B, D, Q, P 이런 알파벳과 비슷한 형태의 A가 같은 느낌의 애니메이션으로 만들 수 있어서 이런 형태의 A로 디자인했습니다. 그리고 대문자 A나 M, N, 자 4 같이 위가 뾰족한 부분은 화면처럼 flat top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flat한 형태가 아니라 그냥 세모처럼 뾰족한 형태라면 선이 굵어졌을 때 높이가 다른 폰트들에 비해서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기울어지는 선이 만나서 꼭지점을 이루는 형태에는 간격을 줘서 굵은 폰트가 되더라도 높이가 변하지 않게 했습니다. 이런 원칙들을 바탕으로 폰트를 디자인했습니다. 2019년 3월부터 이 작업을 시작했었는데 같은 해 9월이 돼서 런칭을 했으니 한 6개월 정도 걸린 개인 작업이네요. 개인 작업을 한 달 이상 끌어본 적이 없었는데 2019년 여름은 제 기억에 리온산스와 함께 불태웠던 것 같습니다. 일러스트에서 디자인 작업을 끝낸 폰트는 각 glyph의 포인트 좌표를 코드로 저장했습니다. custom 함수를 만들어서 폰트 파일을 load하면 자동으로 좌표와 path, 기울기 등의 정보가 계산식을 통해서 업데이트되도록 만들었습니다. 프로젝트에 좀 더 임팩트를 주기 위해서 이 예제들을 가지고 사람들의 눈을 끌 수 있는 microsite를 하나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폰트가 여러 가지 효과를 만들 수 있다면 과연 그걸로 어떤 멋진 걸 만들 수 있나 라는 걸 보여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런 짧은 모션을 가진 웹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
짧은 애니메이션만 보여주는 단순한 웹사이트인데도 사이트를 공개하고 생각보다 반응이 좋았습니다. 첫날에만 14,000명 정도가 방문을 했고 주로 트래픽은 트위터에서 많이 공유가 되었어요. FWA랑 어워즈를 받았고 Behance 그래픽 디자인 섹션에 featured 되기도 했습니다. GitHub에 올린 소스 코드는 3일 만에 5,000개의 좋아요를 받아서 그 주에 핫한 코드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구글 폰트의 요청으로 리온산스를 실제 폰트 파일로 변환하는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폰트 자체가 좌표값을 가진 벡터 그래픽이기 때문에 SVG라는 벡터 그래픽 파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폰트 제작 프로그램인 FontForge는 SVG 파일을 import하는 기능이 있어요. 이 두 가지 기능을 믿고 굵기 100에서 700까지 이렇게 5가지 굵기 glyph를 다 SVG로 변환했습니다. 대문자 26, 소문자 26, 숫자 10, 특수문자 34, 라틴 문자 대소문자 45개씩 해서 186자를 각 굵기별로 5개씩이니까 930자를 SVG 파일로 export 했습니다. 그리고 FontForge에서 SVG 파일을 불러와서 위치와 넓이를 맞추고 폰트 파일로 만들었어요. 이 작업은 진짜 밤새면서 했던 것 같아요. 개인 작업으로 혼자 폰트를 만드는 건 쉽지 않은 일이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고요. 폰트 디자인하시는 분들 존경합니다. 폰트 파일을 만들 때 선이 합쳐지는 부분에 잉크가 많이 모이는 곳은 커브를 조절해서 뭉쳐 보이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리온산스는 코드로 디자인된 일정한 굵기가 아이덴티티인 폰트지만 폰트 파일에는 아무래도 이런 시각 보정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밤새며 작업한 끝에 이렇게 5가지 굵기의 리온산스 폰트가 만들어졌습니다. 폰트를 다 만들고 애들한테 보여줬는데 첫째 딸인 소율이가 물어봤습니다.
아빠, 소율산스 어딨어요?
엄마가 만들어줄 거야. 이상 리온산스였습니다.